혹시요, 여기 제주도에서만 파는 메뉴가 뭐가 있을까요?
저희 지금 제주도에서 판매하는 음료는 쑥떡 프라푸치노, 바나나 프라푸치노, 네, 비자림 콜드브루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요것만 주시고요. 내일 뭐 그래서 네.
네, 오늘
네, 그렇게 주세요.
전부 아이스로 준비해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말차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주도 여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인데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스타벅스를 가니까 제주도 전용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고 오는 건 조금 하다가 한번 리뷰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여러분들 앞에 <laughs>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맛이 어떤지 정도만 평가를 해볼게요. 어떤 맛이 있다 이런 거. 요게 이제 제주도에만 파는 그 음료라고 하는데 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봐야 되는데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되게 예쁘죠, 색깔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쑥떡 라떼. 요게 안에 박힌 게 이제 검은색으로 이제 쑥떡이 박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흑임자 같이 생겼는데, 네, 제주 까망 라떼. 제주 까망 라떼. 그리고 여기는 별빛 애플? 네, 제주 별빛 애플 주스라고 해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요게 핑크 밀크티라고 하는 색깔이 약간 변했어요. 그래서 오는 길에 약간 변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숙소가 굉장히 멀리 있어서 요거를 픽업하고 숙소로 급하게 왔어요. 그래서 적당히 리뷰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예, 이제 산장에 있는 <laughs> 숙소에서 리뷰를 한다는 걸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 요거는 제주 샤이닝 프라푸치노. 네, 제주 샤이닝 노랗게 생겼죠. 요게 제주 샤이닝 바나나 라떼. 여기 층이 돼 있죠. 되게 신기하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먹어볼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제가 뭐라고 평가를 하겠습니까? 다만 이제 어떤 맛인지 정도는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렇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경 같은 거나 아니면 조명 같은 게 지금 뭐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지금 조명도 되게 어두워서 임시로 뭐 써서 지금 찍고 있는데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볼 건데 어떤 것부터 먹어볼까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근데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요 쑥떡 라떼라고, 쑥떡 프라푸치노? 네, 요거라고 해요. 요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다. 여러분 이거 맛있네요. 이거 오와, 제 입맛이에요 완전. 약간 씁쓸하면서 섞어 먹으면 더 맛있네. 이거 보이세요? 이 안에 쑥떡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쑥떡이 이게 들어서 뭔가 오설록 같은 데 보면은 왜 뭐 녹차 갖다가 막 프라푸치노도 만들고 아니면 여러 가지 재료로 많이 만들잖아요. 특이하지만 맛있는 맛이에요. 달달하고. 네. 요거를 시럽을 좀 적게 넣으면은 좀 더 맛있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맛있는데요? 네. 완전 신기하다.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거를 한번 먹어볼까요? 두 번째 거. 아까 지금 라이트가 좀 안 좋아서, 네, 양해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두 번째 거를 먹어볼 건데요. 이번에는 흑임자 같이 생겼죠. 요것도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주 까망 라떼, 제주 까망 프라푸치노. 네, 그래서 완전 흑임자 같이 생겼는데 약간 이렇게 층이 돼 있어요. 현무암 돌 같이 이렇게 만들어놨나 봐요. 네. 오, 이거 진짜 특이한데요. 약간 진짜 돌 <laughs> 뭐라고 표현해야지? 이거 약간 돌 같은 게 위에 들어있고, 보이세요? 위에? 위에 돌 같은 게 들어. 초콜릿 전에 초콜릿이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거는 달지 않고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 요 위에 있는 요 쿠엔카 같은 이 돌 같은 거 있잖아요.
맛이 특별하게 막 나진 않아요. 초콜릿이 아니에요. 근데 뭔가 크런치하게 막 씹히면서 되는데 맛있네요, 이게. 이걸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흑임자? 네, 흑임자 되게 덜 달게 잘 만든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맛있다, 이것도. 요게 약간 흑임자 전형적인. 이번에는 이게 제주 별빛, 제주 애플 별빛 주스라고 하는데 색깔이 가장 예쁘게 생겼죠. 이 그라데이션이 진짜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쁩니다. 이거 진짜 보는 맛으로 먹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탄산수에다가 뭐 애플 주스 섞은 거 이런 맛이 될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이거 무슨 맛이라 그러지? 이 사과 주스 맛이 나는데 되게 과하지 않아요. 되게 부드럽고 상큼하게 나고, 왜 우리 애플 주스 데미소다? 데미소다 되게 덜 달게 한 거에다가 탄산 빼고 이렇게 부드럽게 된 느낌이에요. 되게 그 딱 특유의 사과 향이 싹 나면서 약간의 레몬도 섞였어요. 그래서 딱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약간 그라데이션 그대로의 약간 맛이. 아직까지는 다 맛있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요 세 번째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지금 시간이 좀 오래돼서 약간 지금 그라데이션이 잘 안 보이는데 처음엔 더 예뻤어요. 근데 약간 아쉽네요. 더 확실하게 그라데이션이 나온다는 거. 바닐라 맛이 엄청나네. 바닐라 맛이 나고 그 밀크티 특유의 약간 쌉싸름한 느낌이 안 나는데 부드럽게 맛있어요. 그래서 약간 버터향도 싹 나면서 어떻게 하지? 이거 다 맛있는데요? <laughs> 다 맛있는데요? 이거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핑크 뮬리 밀크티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제주도 오시면 요거 한번 추천드리고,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되게 예쁘게 생겼죠? 네, 올해 팬톤 컬러인 노란색. 네, 노란색 제주 샤이닝 바나나 크림 프라푸치노입니다. 네. 네. 이런 것들 돼 있다는 거. 아마 바나나 우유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이거 바나나 우유 맛이네요. 이거 빙그레 바나나 우유 있잖아요. 그 맛 그대로 나는데요, 약간. 근데 다른 맛은 안 나요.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바나나 우유 그 맛 난다는 거. 네. 샤이닝 바나나 라떼예요. 이게 아까 전에 더 예뻤는데 그라데이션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스트로가 없어서 한번 그냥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는 대로 네, 한번 먹어볼게요.
커피에다가 바나나 믹스 시켰구나. 젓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섞어볼게요. 전형적인 그냥 커피 나죠. 요게 바나나 프라푸치노였잖아요. 요거를 요 아래 깔았어요. 요 아래 깔고 여기다 위에다가 라떼랑 같이 섞어서 먹는 맛인데 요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네, 요거는 약간 소다나 주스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드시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가 진짜 인상적인 게, 근데 요게 조금 더 맛있긴 해요. 요게 달달하거든요, 되게. 쑥 맛이 약간 녹차처럼 뒤에 싹 퍼져요. 요게 떡도 들어가 있어서 씹는 맛이 약간 있거든요. 약간 요거는 흑임자 맛이 많이 나는데 달지 않아요. 약간 맛있는 <laughs> 흙맛이 나요. 예. 와, 이런 맛을 잘 구현할 수 있구나. 신기하네요, 약간. 예, 이렇게 다 한번 제주도에서 이렇게 리뷰를 잠깐 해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 번쯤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제주도 여행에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그래도 할 수 있어서 좀 많이 기쁘네요. 감사하고. 혼자 여행하는데 이런 것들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 가지 많은 도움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다음에 제주도 들리시면 이 영상 한번 쫙 보시고 한번 골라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여태까지 제주도에서 말차였고요. 너무 부족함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